우리 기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취임한 지 방향에 대해서는 이미 뭐 확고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비전, 소위 말하는 인천의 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비전, 그리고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라는 목표, 이거는 명확합니다. 그 다음에 핵심적인 가치, 어, 균형과 창조, 소통, 여기까지는 확정을 지었고, 이제 방침을 지금 아, 한 몇 가지로 한 네 개 내외로 지금 정리해서 곧 이제 아, 밝힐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가장 시민들한테 유용한 방법으로 이음카드가 운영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는 재원 문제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운영 방식에 대한 문제도 있지 않겠습니까? 우선 재원 문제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게 현재 상태로 우리 하반기를 그냥 십 퍼센트 하려면 하반기에 이천이백억인가가 더 필요합니다. 내년도에는 오천억이란 재원이 필요하다는 건 이제 참고적으로 데이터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를 그대로 시행하는데 내년도에 약 오천억 원 정도가 이제 소요될 것으로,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 결정한 게 아니라 이건 이제 기본적인 자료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는데 재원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뭐냐면, 아니 돈이 더 들어가도 그거보다 더 시민들에게 유익하고 인천 발전에 더, 어, 좋은 수단이라면, 어, 그거는 비용보다 효과가 더 큰 거죠. 비씨 레이쇼가 높은 거 아닙니까? 그건 그렇게 해야죠. 그걸 분석을 해야죠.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하는 균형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균형. 이것이 진정으로 균형 잡힌 정책이냐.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것이 저소득, 자영업, 뭐 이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서민경제를 끌어올린다는 취지인데, 여기에 이제 부합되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운영의 문제도 지금 들여다보니까 개선점이 꽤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지금, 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제 정리가 되면 제가 사전에 여러분들께 이러이러한, 아, 지금 현재까지, 예, 검토가 됐고, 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시행을 하겠습니다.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